와, 흰색 바디 이쁜데? 어, 이거 뭐 썬루프야? 에이, 스킨이네.
저기서 무슨 꼴값을 떨고 있어.
타이어 트레이드는 오, 좋다. 한 팔십 퍼센트 있고. 야, 뒷좌석은 뭐야?
Nuclear launch detected.
사용이 없는데 아직?
좋됐다.
어, 뭐 까불고 있어, 씨. <laughs> 까불고 있어. 야, 오늘 차 미쳤다, 진짜. 봐봐. 뒷좌석 한번 봐줘봐. 이게 스티커를 다 제거를 안 했어. 완전 사용감이 없어, 사용감이.
오, 스티커가 다 그대로 있네?
와, 거기에다가 또 오늘 준비한 차량이 이 점 영 엘피지 차량으로 준비를 했거든.
오. 음.
근데 옵션이 좋아. 얘가 왜 그런지 알아?
몰라요?
장애인용으로 나온 차량이라서 옵션이 빵빵해.
아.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방지 들어가 있지. 와, 그 다음에 여기 봐봐. 또 엘피지 차량에서 이런 거 잘 안 들어가잖아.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한번 봐라.
오, 반자율주행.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
오, 삼만
<laughs> 왜 뭐, 뭐 사용을 한 거야 만 거야. 이게 비닐도 안 띄었어 다.
오씨. 다 그대로 있네?
<laughs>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정비 용이성 좋고 경제적인 엘피지 차량인데요.
미쳤다.
와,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주행거리 삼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자, 이 차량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바디에 그래도 루프 스킨이 있는 게 어디야, 그지? <laughs> 자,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음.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엘피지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옵션 빵빵한 엘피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루프 스킨이더라고요. 그래서 파노라마 썬루프 없어도요. 또 파노라마 썬루프 요새 호불호가 있어요. 근데 이쁘게 루프 스킨까지 적용해 놓은, 자, 엘피지 차량이고요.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관리를 잘 해주신 느낌이 물씬 풍기는 차량입니다. 먼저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된 현대 쏘나타 디엠팔 이 점 영 엘피지 장애인용으로 나온 차량이고요. 모던 등급에 위치해 있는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에 반자율주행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주행거리가 아주 좋습니다. 삼만 킬로미터 조금 넘어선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쏘나타 디엠팔 차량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와우, 정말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크게 돌틈 현상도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후드 부분은요, 와, 진짜로 깨끗해요. 이 흰색 바디에 캐릭터 라인까지 살아 있습니다. 광빨이 죽어 있으면 너무 보기 싫잖아요. 광도 반딱반딱하게 잘 살아있네요.
자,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습니다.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레이더판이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현대의 스마트 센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 도장 상태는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이 없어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뭐 중고차다 보니까 사용감은 조금 있겠죠. 사용감 빼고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자, 경제적이면서도 정비 용이성 좋은 엘피지 차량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 진짜 세월이 무색할 만큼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줬습니다. 자, 휀다 부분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요, 따봉, 와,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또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은 타이어 트레이드 없어가지고 맨질맨질하면 또 목돈 들어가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십칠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는 거고요. 자, 휠 상태는 깔끔해요. 약간의 테두리 부분으로 주차 흠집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영상에서는 크게 티도 안 날 정도의 미세한 흠집 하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또 사이드미러는요, 이쁘게 블랙으로 wrapping을 해 놓으셨어요. 저는 얼핏 딱 봤을 때 인스퍼레이션인 줄. 와우, 외관도요 이쁘게 잘 꾸며놓은 차량이고요. 자, 앞도어 쪽 문콕이 하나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해요. 자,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아우, 또 이쪽에서 자세하게 보니까 미세하게 칠은 까진 건 아닌데 문콕이라고 해야 되나? 살짝 미세하게 하나 있네요. 자, 이거 빼놓고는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쏘나타 디엠팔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도요, 와우, 진짜 진짜로 많이 남아있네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자, 휠 상태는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운전석 쪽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또 위쪽으로는 루프 스킨까지 적용되어 있는, 또 흰색 바디에 또 천장까지 하얗면은 또 우리 형님들 중에 댓글 다시는 분이 있거든요. 이게 민대머리 차 아니야? 막 이러시는데, 와, 그 센스가 있으셔.
모발 모발.
너무나도 이쁘게 또 루프 스킨까지 적용해 놓은 디엠팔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쏘나타 디엠팔 차량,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쏘나타는요, 와, 한때는 우리나라 중상층의 상징의 차였잖아요. 자, 중형차 하면은 쏘나타 할 정도로, 아, 너무나도 인기가 좋았던 차량인데, 요새 들어가지고 뭐 쏘나타 없앤다, 살린다, 뭐 이런 말도 많았었는데요. 우리나라에 또 알고 보면 시그니처, 시거니처, 시그니처. <laughs> 자, 너무나도 뒤태가 이쁜 쏘나타 디엠팔 차량이고요. 뒤태의 디자인만큼은 너무나도 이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테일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후면부에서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까지요. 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다고요? 정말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오, 디퓨저 부분도 깔끔해요. 자, 그럼 트렁크 공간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 공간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뾰로롱, 짜자잔. 디엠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도넛 탱크를 이용을 해서 또 트렁크 공간 활용도까지 좋죠. 자, 옛날에 뭐 아시다시피 이 전 세대까지만 해도 이 도넛 탱크 안 들어가지고 이제 트렁크 공간이 협소했잖아요. 하지만 이 차량은 도넛 탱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 또 큰 장점이 되죠. 자, 안쪽으로 도넛 탱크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와우, 먹고 싶다. 너 하나 먹을래? 어, 맛있게 먹는구나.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donut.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휀다 부분 아주 깔끔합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십오 년 이십사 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앞도어 쪽은요, 와우, 너무 좋아. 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해요. 와, 자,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 따봉 진짜 진짜로 좋아 좋아. 자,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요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깔끔해요. 오, 제가 앞타이어 휠 상태를 말씀 안 드린 것 같아. 자, 주차음 좀 없습니다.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야, 보조석 쪽 외관 상태는 너무나도 깔끔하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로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관리를 해주셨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썬팅도요 최근에 한번 다 재시공을 하셨대요. 그만큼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너무 좋잖아요. 삼만 킬로미터 조금 넘어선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교환 품목이 있습니다. 자, 교환 품목이 어디냐면요, 보조석 앞도어 자, 이유 없이 잘 수리됐고요. 자, 뒷도어! 자, 이유 없이 잘 수리됐고요. 자, 쿼터까지 교환이 돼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쭉 이렇게 한번 긁으신 것 같아. 오늘 이렇게 교환 품목이 있기 때문에 또 가성비 있는 금액에 장애인용 모던 등급의 차량. 아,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셨거든요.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너무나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그럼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입니다. 그만큼 차량 상태는 끝장나는 차량이고요. 교환 품목이 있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나는 외판사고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 하시는 분들만 가격 오픈까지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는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쏘나타 디엠팔 차량, 와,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이 열은요 사용감이 거의 없다고 <laughs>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의 뭐 이 열만큼은 신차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용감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안내스 공간 안쪽으로는 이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엘피지 차량은 요새 보시기에는 스키스루가 흔하지 않잖아요. 자, 이 차량 도너 탱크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스키스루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뭐 이렇게 스티커도 다 제거를 안 해놓으셨어요. 썬팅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실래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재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자, 공간감 맞아 아주 좋죠. 뭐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거기다가 쏘나타 디엠팔 차량이 승차감이 진짜 좋아요. 제가 몰아봐서 알아요. 승차감 좋고요. 이 쿠션감도 다르거든요. 쿠션감까지 좋은 쏘나타 디엠팔 차량이고요. 빠르게 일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충돌 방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저는요 왜 중요한지 잘 몰랐어요. 근데 나이를 먹고 먹다 보니까 이게 중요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차선 변경할 때 멈칫멈칫하게 돼. 나이를 먹으면 그만큼 이제 새가슴이 되는 거지. 자, 후측방 충돌 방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아마 보시면서 형님들도 이해하실 거야. 다 느끼시는 거니까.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되었습니다. 썬팅 상태 와우, 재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윈도우 한번 먼저 확인해 볼까요? 자, 윈도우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이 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윈도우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전자식 차일드 락 적용되어 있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깔끔하다. 자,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약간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또 앞쪽 봐주세요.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거 비닐을 다 안 뜯었어. 이거 사용을 하신 거야, 안 하신 거야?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선 이탈 방지, 전자 파킹, 차체 자세 장치, 그리고 트렁크 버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요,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자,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실내로 탑승하시죠. 와, 역시 주행거리가 짧잖아요. 뭐 주행거리가 짧다고 해가지고 뭐 실내 깨끗하고 외관 깨끗하고 요거 오산입니다. 자, 그만큼 전차주님이 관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깔끔한 상태가 나오는 거고요. 또 전차주님이 이거 목베개도 해놨어요. 이렇게 목베개 이게 좀 편하거든요. 자, 푹신푹신한 목베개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먼저 대시보드 상태 한번 볼까요? 커버도 딱 씌워 놓으셨고, 커버를 딱 들었을 때 뭐 스티커 흔적이라든지 끈끈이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경고등 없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삼만 삼천오백이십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 커버 안쪽으로 봤을 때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오토 레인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또 거기에다가 운전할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자, paddle shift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반대쪽으로는요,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요 버튼은요, 차로 중앙 유지 버튼이고요. 여기는 또 스마트 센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스마트 센스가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거기에 고속도로 주행보조 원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외국인들 이거 완전 부러워하거든요. 왜냐면 속도 카메라가 있으면은 뭐 속도를 백이십 킬로미터로 맞춰놨어. 그랬을 때 카메라가 딱 백 킬로미터에서 찍힌다 그러면 가다가 차가 이렇게 가다가 카메라를 딱 감지해가지고 백 킬로미터로 줄여줘요. 그러다 카메라를 지나면은 다시 백이십 킬로미터로 가고, 아, 이게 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의, 아, 이거 약간 얍삽한 기능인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 외국인 너무 부러워하죠. 그리고 솔직히 좋잖아요, 이런 거. <laughs> 자, 거기에다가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 눈밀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또 그리고 우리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블루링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엘피지 차량에서 블루링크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 찾아보기 힘들고요. 이렇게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어서요, 이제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밖에 차 세워놓으면 여름철은 차 완전 뜨거워지고 겨울철은 춥잖아요. 이제 요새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있으니까 겨울철에 따뜻한 집에서 딱 자다가 아침 일찍 출근할 때 와, 차 타는데 더 추워. 그럼 막 출근하기 싫고 막 그러잖아요. 그럴 때는 블루링크를 이용해서요, 먼저 시동 딱 걸어 놓고 공조장치 조작해서 탑승 전에 겨울철에 따뜻하게 여름철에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살맛 나죠.
<laughs> 자, 이렇게 블루링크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블루링크 홍보대사는 아닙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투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요게 다 추가 옵션이에요. 이렇게 묶어가지고 추가 옵션 적용되어 있는 거고요. 이 터치감도 좋습니다. 안쪽으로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게 지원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그래서 티맵, 카카오내비, 네이버 내비 이용 많이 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또 안전 운행하셔가지고요. 점수 쌓으시면요. 티맵 같은 경우에는 칠십 점 이상이면 보험료 팔 퍼센트, 자, 백 점일 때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엘피지 차라고 해서 무시하지 마라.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안전에 관한 사항들이 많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주행 편의, 전방 안전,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안전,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 이런 안전에 관한 사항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탈 방지, 보조 해가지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듀얼 오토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히터 빵빵하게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고요. 운전석에 열선 시트, 보조석 역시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십이 볼트 시거잭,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유에스비 포트, 유에스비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식 개봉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이렇게 버튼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밑에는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이렇게 이쁘게 다 스티커를 또 부착을 해 놓으셨네요. 자, 암레스트 공간 한번 볼까요? 암레스트 공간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가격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나가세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흰색 바디에 루프 스킨이 적용되어 있는 이렇게 이쁘게 잘 꾸며놓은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쏘나타 디엠팔 차량이었습니다. 자, 엘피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요, 옵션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는 엘피지 차량 보기 흔하지가 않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쏘나타 디엠팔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된 쏘나타 디엠팔 이 점 영 엘피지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요새는 엘피아이 방식이기 때문에 겨울철에 시동 안 걸린다 이런 거 없습니다. 약간 오해가 있으신 형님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옆에 보이는 흰색 바디의 디엠팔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천칠백삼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션 풍부한 가성비 있는 엘피지 차량이었고요. 자, 옆에 보이는 흰색 바디의 엘피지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